의정부 역.
의정부역. 바다 가기 전.
의정부 어디든지 나와서 진용이랑 한번 같이
오, 막 운전사 형 안녕하세요.
진용이랑 같이 있으려는데?
양배추 얼굴 졸라 크게 나온다.
아, 타방.
어, 그러면은 요미야 축석에서 내려서 속초.
속초인가?
빨리 빨리 누가 아나운서.
야, 속초 가면 미시령, 미시령이가.
지금은 속초. 아!
대관령 넘고 미시령.
토 쏠리는데?
사람 안 보여, 잘. 뭐 말 좀 해봐, 니 아나운서 해라.
어, 야, 처음 눈, 눈 크게 뜬 거 봐.
원래 이런 눈이야.
야, 이거 되는 거야?
이게 원래 이런 눈이야.
에, 에.
야, 대근아, 너도 좀 한마디만 해주세요.
안전배달. 와, 대근이 화면빨 죽이는데.
어, 잘생겼다. 저 눈썹 봐. 저 짙은 눈썹 봐. 저 오똑한 코나. 어.
카사키가 잔뜩
태연아, 한마디 해.
예.
어, 태연아, 노래 한 곡 해.
태연이 아까 좋다 그랬었어.
야.
우리가 빌린 차. 전무랑 세연이.
우리 바다 간다.
<laughs> 양수영, 승진이, 세연이, 고선아, 양배추.
어, 대근아 찍고 있는 거야?
예.
휴게소.
No, no, no. 사진 아닌데. 동영상인데.
빨리 움직여 지금.
<laughs>
계속 움직여.
아, 남자 화장실 한번 가야지. 어, 진영씨.
어.
어, 배추.
너무 초췌하잖아. <laughs> 얼굴에 개기름들.
야, 뭐 먹게?
어?
뭐 먹게? 셀프 카메라야, 완전.
어, 사탕이나 하나씩 빨고 갈까, 우리?
야이씨, 사탕 애냐? 야, 사탕 그거 있잖아, 그거 뭐야. 그거, 포도맛 사탕 그거 왕창 준 거.
이거, 이거?
어, 이, 이런 종류 있는 거. 야, 야, 유가, 유가, 이거 안 맛있냐? 우유. 우유. 순간포착 이세연. 고선하다. 양수영이다. <laughs> 미사 한번 발사했어.
찍고 있다, 찍고 있다.
이거, 이거 광고.
날 찍어봐, 씹새끼야.
야, 현란한데.
양수영.
여기가 씨야 바다인데, 야, 안 보여.
열어줘. 열어줘, 오빠.
여기 바다!
가자, 바다 안 보여. 모래사장밖에.
오늘 아쉽게도 날씨가 안 좋은 관계로 바다가 안 보이겠습니다.
와, 개박.
어, 대박!
액션. 이야, 뒤진다.
나 한번 찍어줘.
이야, 쎄.
나름이라니까 육만 원짜리에서 되는데 스키다시 나오고 매운탕 다 나오고 어디 가서 언니보다 더 쌀 거야.
소주를 못 먹네, 그럼. 이야, 뒤지네. 같이 가. 이야, 좀 뭐.
어, 바닷가. 야, 야. 어. 여긴 Gyeongpodae.
이게?
야, 체크해라. 여자들 한번 찍어봐.
이야.
찍고 있는 거야? <laughs> 담배 피는 거, 담배 피는 거. 어, 뜨거.
진짜, 이거, 이거 산, 산디카에 올릴 거야.
올려야 돼. <laughs> 올려야 돼.
웹용으로.
아까 우통 먹은 거 찍었어? 여기 여름, Gyeongpodae다.
아, 못 찍었다니까.
여름필이 나야 돼. 찍었다고?
아니, 못 찍었어, 그때. 안 가져와.
Gyeongpodae야, Gyeongpodae. 그럼 우통 벗어줘야 돼?
<laughs>
여름필 나야지. 진영이 빨리 팔 걷어, 긴팔은. 긴팔 팔 걷어줘야 돼. 여름필 나야. 어, 동영상이야.
어.
그래, 막 진짜 여름필 한 번 내줘야지.
자세하게 하나 이러고 막 뭐야.
자세 우리 또 사진 찍자. 다 가까이 가 이러면서 막.
음.
가까이.
어. <laughs>
일로 와. 뭐야 이게.
가슴 캠각도 나.
아, 찍지 말아요. 찍지 말아요.